요 며칠 뜨거운 사건이 바로 방탄소년단의 양국 희생 발언입니다. 오늘은 이를 다룬 중국의 글로벌타임즈 기사와 미국의 뉴욕타임즈 기사 두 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처음엔 논란의 발단이 된 환구시보 기사가 정확히 어떤지 소개드리려 했는데요. 아쉽게도 기사가 삭제돼 버렸습니다. 아쉬운 대로 환구시보의 영문판인 글로벌타임즈 기사를 대신 가져왔습니다. 글로벌타임즈 기사의 제목은 방탄소년단, 한국전쟁과 관련된 발언으로 중국 누리꾼과 팬들의 감정을 아프게 하다. 뉴욕타임즈 기사의 제목은 방탄소년단, 한국전쟁 희생을 기리다. 중국의 일부는 모욕을 감지했다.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환구시보는 좀 더 자극적이고 말초적인 기사를 내며 강한 민족주의적 성향을 보이는 신문입니다. 일련의 과정들에 대해 화를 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저는 화보다는 조금은 어이가 없는 느낌입니다. 솔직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중국의 반응들과 이를 보도한 중국 언론이 너무 바보 같다는 것. 역풍이 뻔히 예상되는 상식에 반하는 이슈고 중국의 국익에도 전혀 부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인기 보이밴드 방탄소년단이 일방적인 태도를 반영한 상을 수상한 이후 한국전쟁 70주년에 대해 언급했다. 이 언급에 따라 중국의 많은 팬들이 팬클럽을 탈퇴했고 중국 누리꾼들은 격분했다. 올해는 미국의 침략에 저항해 조선을 도왔던 항미원조 70주년을 맞이한 기념행사가 많은 해다. 방탄소년단은 한미관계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 중 하나인 밴플리트상을 받았다. 그들의 수상소감. 올해는 한국전쟁 70주년으로 우리는 양국이 함께 겪었던 고난의 역사와 많은 남성과 여성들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그가 언급한 두 나라는 미국과 한국이다. 많은 중국 누리꾼들은 수상소감에 대한 영향력이 미국 정도로 제한되기는 하지만 미국은 전쟁에서 침략자 역할을 했다고 지적한다. 방탄소년단의 중국 팬들은 이 사건에 대해 그 태도가 나뉘고 있다. 일부는 팬들을 이해하며 조국을 뛰어넘을 수 있는 아이돌은 없다고도 말한다. 방탄소년단 팬인 리씨. 전쟁에서 목숨을 바친 수천 명의 중국군 병사들이 있었다. 당신은 한국인이어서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나는 중국인이라 화를 낸다. 그래서 나는 팬클럽을 그만두기로 결심했다. 또 다른 누리꾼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어떻게 우리의 감정을 무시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들을 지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앨범을 구입했고 투표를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들에 대해 좀 더 많은 이해심을 보인다. 그들이 과거에 중국 팬들을 얼마나 아껴왔는지를 기억하며 말한다. 그들은 중국과 중국 팬들을 향해 여러 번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나는 그들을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정치적 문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 더 조심스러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글로벌타임즈는 누리꾼들의 반응을 전하는 형식을 취했지만 이를 통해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때와 장소에 맞지 않을 뿐더러 수많은 피를 흘리며 가장 큰 피해를 입은 당사자에게 중립을 요구하고 있는 것. 무리수도 이런 무리수 없고 일방적이라 지적하는 그들이 얼마나 이기적인 일방적 관점으로만 세상을 보는지 중국 언론의 기사는 이것을 드러낸다는 생각입니다.
도발보다는 진심 어린 포용성으로 잘 알려진 인기 그룹 방탄소년단. 그들의 발언은 무해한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이 한국 팝그룹의 리더가 최근 한국전쟁과 관련해 미국인과 한국인의 고통을 이야기했을 때 중국의 인터넷 사용자들은 지체 없이 공격했다. 중국 소셜미디어에는 RM이 북한 편에서 싸운 중국군의 희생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분노로 가득 찼다. 이후 한국의 다국적 기업이 중국 웹사이트에서 이 밴드와의 협력 흔적을 지웠다. 삼성은 BTS 에디션의 판매를 중단했다. 현대자동차와 필라는 방탄소년단이 나오는 광고를 소셜미디어에서 내렸다. 지난 2017년 한국이 북한 핵실험에 대응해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강화한 후 판매량이 60% 이상 감소했을 때 현대자동차는 중국에서 큰 문제를 겪었었다. 이 때문에 중국 소비자가 자신들의 애국심에 반하는 것으로 간주되어 할 수 있는 행동들, 예를 들어 불매운동을 비롯한 기타 분노 행동들의 잠재적 가능성을 원천 차단하려는 의도로 보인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은 지난 10월 7일 뉴욕에 위치한 비영리 단체인 코리아 소사이어티가 방탄소년단에게 한미관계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상을 수여하면서 시작됐다. 수상식에서 RM은 70년 전 시작된 한국전쟁을 언급했다. 중국 측 자료에 따르면 한국전쟁에서는 약 20만 명 이상의 남한군인과 약 3만 7천 명의 미군이 전쟁으로 사망했을 뿐 아니라 18만 명의 중국 군인도 사망했다. 소셜미디어의 폭풍 이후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반응했다. 그는 월요일 뉴스 브리핑에서 이 문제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에 다음과 같이 밝혔다. 관련 보도와 중국 누리꾼들의 반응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에서 배우고 평화를 소중히 여기며 우정을 발전시켜 미래를 바라봐야 합니다. 무해한 발언처럼 보인다는 뉴욕타임즈 기사. 여기에는 황당하다는 뉘앙스가 느껴집니다. 강한 민족주의적 성향을 보이는 글로벌타임즈는 방탄소년단의 발언이 일방적 태도와 역사 부정적 인식이라고 보도했다. 중국에서는 우리나라보다 우선하는 아이돌은 없다. 방탄소년단이 중국을 모욕했다는 해시태그가 유행했다. 광저우에 사는 21세 의대생 졸리 리우 씨는 밴드에 대한 지지를 재고하고 있다 말한다. 지난 월요일 전화 인터뷰에서 그녀는 방탄의 콘서트 생중계 영상을 보며 알게 된 댓글에 화가 났다고 말한다. 우리는 그들에게 우리와 같은 정치적 견해를 갖도록 강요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돈과 지원을 받고 있으므로 이 점을 유의하고 모든 국가를 존중해야 합니다. 중국인이라 하더라도 다른 견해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 그런 사람들은 밴드 멤버들이 한국인으로서 자신의 견해를 가질 자격이 있다고 말한다. 하지만 이런 분위기에서 그들은 이런 견해에 대해 공개적으로 발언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이다. 우리와의 전화 인터뷰에 응한 중국 우한의 친 샤신 씨. 그는 자신의 할아버지가 미국인과의 전쟁에서 싸웠던 것에 대해 자랑스러워한다는 것을 말하며 방탄소년단의 발언이 정치적 문제를 피해야 한다고 말한다. 우리는 서로 다른 나라 출신이기 때문에 각 나라의 주권과 관련된 문제에 직면할 때 차이가 있을 겁니다.
우리 때문에 돈을 버니까 라는 식의 반응들. 물론 우리도 이런 식의 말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 중국에서는 사회적 이슈가 있을 때마다 매우 흔하게 볼 수 있는 반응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논조는 언론들도 자주 사용합니다. 오래전 방탄소년단이 부각되기 시작했을 때 환구시보는 한국 방탄소년단에게 배울 점이라는 사설을 쓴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이 자국 아이돌들을 향해 가르치듯 한 말. 미국이 중국을 경쟁 상대로 여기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스타들은 세계 2위의 경제대국의 연예인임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그들의 성공이 가능했던 이유, 바로 중국의 노래를 듣고 중국 TV를 보며 중국의 리얼리티 쇼를 즐기는 중국인들 덕분이다. 살아가는데 돈은 중요한 것이고 소중한 것일 겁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중국은 가치 판단의 기준에서 차지하는 돈의 비중이 확실히 우리보다는 큰 것도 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토록 불쾌한 반응들을 보는 게 괴롭다고 말한다. 상하이에 사는 21세 대학생인 샬린 리우 씨. 그녀는 웨이보에 이러한 수상 소감을 밝히는 자리에서 역사적으로 적이었던 상대방을 언급하는 것 자체가 부자연스러울 것이라고 썼다. 중국과 한국은 반대편에서 싸웠습니다. 중국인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전쟁을 기념할 한국인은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전 세계가 중국인의 감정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면 우리도 한국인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는 마지막으로 자신이 방탄소년단 팬은 아니라고 덧붙였다. 방탄소년단은 중국 정부와 소비자의 반대편에 서버리게 된 수많은 유명인과 기업 중 가장 최근 사례에 불과하다. 저는 이번 사건을 과거 한한령과 같은 파장으로 커질 일은 없다고 봅니다. 당시는 우리 정부를 압박해 사드 배치를 포기시키려는 명백한 정치적 목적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미중 갈등이 격화되는 상황에서 우리의 가치가 커지는 시기, 중국인들의 반응을 보면 그나마 방탄소년단을 옹호하는 입장도 입장이 다를 수 있거나 견해가 다를 수 있다는 정도입니다. 여기에는 역사적 팩트에 대한 고찰이 없습니다. 북한의 침공으로 시작된 명백한 팩트, 여기에 참전하게 된 두 강대국, 이것을 외면한 채 그들은 미국의 침략을 막아낸 전쟁으로 한국전쟁을 바라봅니다. 이 뒤바뀐 관점을 완벽하게 내면화했기에 그들은 분노하는 것인데요. 저는 이 개방적인 시대에도 그들의 사고가 얼마나 갇혀있는지를 단적으로 드러낸 사건이 이번 사건이라고 봅니다. 또한 극단화된 생각이나 주장들이 결국 그들이 의도하는 바를 어떻게 반대 방향으로 이끄는지 일본의 사례와 더불어 이를 잘 증명하고 있는 건 아닐까.